어, 니달리, 니달리.
아. 야! 우! 흐! 아, 못 참겠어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참아야 돼, 참아야 돼, 참아야 돼, 어, 어, 어,
아! 아! 으! 아!
어!
진꼰대 영상 조회수 잘 나오네. 확실히. 훨씬 낫네요, 훨씬 나. 조회수가 지려. 이 채널 봐봐. 4만, 3만 2천, 5만 3천, 5만, 3만, 5만, 3만, 4만, 3만, 8만, 8만. 조회수가 굉장히 잘 나와. 지금 본 채널보다 더 잘 나와요. 질투나네. 진꼰대랑 합방하겠습니다. Good. Top 칼대칼은 중요하죠. 개꿀. 개개개꿀.
Bottom, 둘 다 노스펠이요.
개꿀. 이 새끼 죽여, 이 새끼 죽여. 카이사 일로 온다.
아, 스팡트 뭐야, 이거? 어! 어! 어?
뭔 소리야 이거? 야, 미친놈.
아니, 스팡트 뭐야, 이거?
이 새끼 죽여!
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.
노피피 5000 원영준아 정글 왜 이렇게 못하냐. 형이 예전부터 봤지만 실력이 여전하구나. 나랑 같은 팀이었으면 욕 존나 박았을 텐데. 내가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 한잔하자.
씨발. 저 새끼한테 원컵 날 것 같은데? 피했다. 점사해. 에?
우와.
오. <laughs> 아! 오, 왜? 애니 좀 단단하다?
니달리, 니달리.
아. 야! 우! 흐! 아, 못 참겠어.
안 돼, 안 돼, 참아야 돼, 참아야 돼, 참아야 돼,
아! 아! 으! 아!
어!
아, 근데 리신 진짜 너무 씹사기다. <laughs> 말이 되냐, 이 챔프가? 판테온? 꺼져, 새끼야. 궁뎅이 그냥 발로 까버리기. 속이 다 시원하네. 각이다, 각이다. 꺼져, 임마.
와, 겁나 세.
일로 와, 쌍년아. 아! 야비한 새끼. 더 씹는 거 봐봐. 안 되죠, 안 돼.
아, 이 얘기했네.
아, 진짜 리신을 꺼내야 되는구나. 힘들다, 힘들어. 반갑습니다. 진영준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. 저번에 G슈라2를 협찬받고 광고를 좀 했는데요. 이번에는 G309 라는 마우스입니다. 이게 뭔 차이가 있느냐? 일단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. 가격은 10만원도 안합니다. 무려 99,000원이죠. 이게 G슈라2랑 뭐가 다르냐? G슈라2는 이제 충전식이죠. 그냥 뭐 꼽아가지고 충전해서 쓰면은 한 80시간 정도 가는 제품인데요.
이 G309 이거는 AA 건전지를 박아가지고 씁니다. 근데 그렇게 하는데 AA 건전지를 쓰는데 300시간이 갑니다. 진짜 미쳤다, 미쳤어. 그리고 여러분 이거 좀 보십시오. 여기 써있네요. 블루투스가 됩니다. 라이트포스 하이브리드 스위치를 탑재해서 빠른 반응 속도와 우수한 내구성을 제공한다고 하네요. 라이트 스피드라는 뭐 무선 기술이 있나봐요. 그것 때문에 이제 선 연결 없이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속도 max, 겁나 빨라요. 유연성 max, 어우 유연해. 정확도 max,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여러가지 기술이 있어가지고 정확도도 정말 높다고 하네요. 그냥 한마디로 그냥 개좋은 마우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들어보면 알겠지만 엄청 가벼워요. 예, 지슈라2랑 별 차이도 없네요. 크기는 G309가 조금 더 작은 것 같네요. 관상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예, 검은색, 하얀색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자, 뭐 이것저것 라이트포스 하이브리드 스위치. 근데 건전지를 어디다가 넣는 거지? 라고 궁금했는데요. 이게 이렇게 분류가 됩니다. 아, 여기 들어있네요. 네, 여기 들어있습니다. 여기다가 건전지 꽂고 플레이하는 것 같아요. 정말 좋아 보이죠? 그죠? 네, 너무 좋아 보입니다. 블루투스도 되고. 자, 그리고 사면은 이런 박스도 주는데요. 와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섹시하게 꼽아놓은 거 보세요. 예, 이거 꼽아 뽑은 다음에 뭐 알아서 잘 쓰세요. 정말 좋아 보입니다. 제가 한번 직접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죠. 굉장히 깔끔해. 아, 너무 좋다, 너무 좋아. 가격은 지슈라2보다 반값 99,000원입니다. 꼭 사주세요. 자, 여기서 나오는 게 이제 개인 정보입니다. 잘 참고하시고요. G304랑 비교하면은 뭐 이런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. 끝. 아, 얼른 서브로 가야겠다. 가, 부담스러워. 티모템 뭐가요? 빨리요. 뭐 내셔에다가 뭐 아기 뭐 이런 거 가겠지 뭐. 이 새끼는 뭔 템을 가도 어지간하면은 다 좋아. 아니, 티모 정글 나쁘진 않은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좀 능동적이지 못하다는 거죠. 근데 그 능동적이지 못한 것도요, 사실은 상대방이 못하면은 뭐 아무 의미 없죠. 카서스 풀캠하고 갱 가는데 갱 다 당해주잖아. 뭔 의미냐 그게. 다 팀운이야, 다 팀운. 요즘 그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. jungling도 빠른 편이고 쎄하다. 아닌가? 노틸러스의 무빙이 이상해. 여기 있다.
흐흐. 히히. 야, 내 거야.
어? 감사합니다.
블라디한테 따이냐? 이 새끼 죽여.
아, 실수해가지고.
조금 따가울 따가울. 시폭장송! <laughs> 에이, 멍청한 새끼야. 그걸 맞딜을 하냐 거기서. <laughs> 진짜 존나 못하네. <laughs> 벨베스 표정 봐라. 실명. 아이씨.
나이스.
독을 아무리 묻혀도 안 뒤져. 이 새끼는 다 뒤지니까 오네. <laughs> 처참하다 처참해. 뒤나 봐라 새끼야.
그게 뭐야?
여기 만지고 저기 만지고 마지막은 대가리에 실명까지 얹어서 고슴도치로 만들어주지. 실명. 시폭장송. <laughs> 어리석은 새끼.
나이스.
아, 살려줘. 안돼.
블라디 있어요.
안 가.
어? 잠깐. 저 살 수 있거든요, 이거.
갈게.
빨아볼게요.
야, 일로 와야지. 일로 일로 일로.
아, 아, 예.
아, 씨발 일로 안 와. 다 죽어!
어,
존나 세다. 밑으로 가냐? 왼쪽으로 와야지.
먹자 그냥 이거.
바론 먹을 때 저기서 안 뒤지면은 뭐 불법이야? 무조건 뒤져줘? 실명. 아이씨, 왜 이렇게 오늘따라 마우스가 이렇게 돌아가? LJ님 당연하죠. 와, 카사딘 미쳤다, 미쳤어.
와,
황제를 키워놨다, 황제를 키워놨어, 진짜. 아, 저거 못 잡나?
와, 씨. 왜 이렇게 빨라졌어?
W는 실명이 안 먹혀? 좀 세게 좀 때려봐. 야, 3초, 2초, 1초, 노티 나온다.
어,
아, 이 새끼. W 거리 준다, 이 새끼. <laughs> 카이사 존나 착하네. <laughs> 볼베 스킬을 모르나봐, 잘.
감사합니다.
수고. 나 덕분에 에메랄드 가네. 잘했어.